미국 증시는 7월 25일 상승세를 이어가며 S&P500, 나스닥, 다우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S&P500은 0.4% 올라 6,388.64에 마감했고 나스닥도 소폭 상승했다. 다우지수는 0.5% 상승해 44,901.92를 기록했다. AI 및 기술주 강세가 시장을 견인했으며 Deckers는 UGG 브랜드 호실적으로 급등했다. 반면 Intel은 실적 부진과 15% 감원 발표로 8% 이상 급락했다. 경제 지표에서는 6월 선행지수 LEI가 0.3% 하락하며 경기 둔화 우려가 지속됐다. 반면 동행지수 CEI는 0.3% 상승해 현재 경기 상황은 양호함을 시사했다. 캔자스시티 연은 제조업 지수는 +5에서 -3으로 하락했다. 전문가들은 인력 부족과 응답률 저하로 경제 통계의 신뢰성이 약화되고 있다고 지적했다. 기업 뉴스에서는 Paramount Global이 Skydance와 84억 달러 규모 합병을 승인받아 주가가 상승했다. Centene는 실적 호조에도 손실을 발표했고 Tesla는 로봇택시 서비스 확장 발표 후 주가가 조정을 받았다. 글로벌 요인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EU와의 무역 협상 타결 가능성을 50%로 전망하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다. 일본과 필리핀과는 무역 협정을 체결했으나 EU와의 협상은 불확실성이 남아있으며 8월 1일 관세 결정 시한을 앞두고 시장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여름 이후 단기 조정 가능성을 경고하면서도 기술주 중심의 외국 자본 유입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했다. 향후 FOMC 회의 7월 30일과 7월 고용보고서 8월 1일가 시장 변동의 주요 변수로 주목된다.